제가 야 하면 여러분들이 개 짖는 소리 안 나게 해라 이렇게 외쳐주시면 됩니다. 야!
지랄하고 자빠졌네. 듣자 하니 기가 차네. 보자 하니 열 번씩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아, 선생님 여기까지입니다. 노래가. <laughs> 죄송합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저희가 댄스 무대로 한번 모실게요, 선생님. 죄송합니다. 자, 오늘 가져온 개소리는 풀 영상이 없어서 뉴스 나온 것을 좀 잘라서 가져왔습니다. 어떻게 개소리가 이 정부기관 뭐 전역에서 막 나오는지 대단합니다. 이번에는 국가인권위입니다. 국가인권위에서 윤석열, 네, 진짜 뉴스 보고 너무 황당했어요. 윤석열 내란범의 인권을 지켜줘야 한다면서 권고안을 의결하겠다고 했어요. 국민을 학살하려고 했던 내란범 인권은 중요하고 학살 당할 뻔한 국민들의 인권은 안중에도 없다는 말 아닙니까? 이거를 주도한 자가 인권위의 김용원이라는 위원입니다. 김용원의 개소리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차별적이거나 내로남불식의 인권 보장은 결코 허용되지 않아야 합니다.
인권 침해범의 인권을 보장하는 게 말이 됩니까?
인권 침해범도 인권이 있습니다. 증거인멸의 우려도 없고 도주의 우려는 더더군다나 없다고 생각합니다.
야! 야, 대단하죠? 예, 도주 우려가 없다뇨. 지금 윤석열이 도주 상태 아닙니까? 체포영장을 거부하고 도망다니는 게 도주 상태지 뭡니까? 근데 이 김용원이라는 이놈이 살아온 이력을 보면은 내란범을 왜 옹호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이 인권위 회의 중에도 동료 위원이 이견을 얘기하면은 입 좀 닥쳐라 라고 회의 중에 공식 석상에서 얘기를 하게 됐고요. 인권단체를 인권장사치다 라고 표현하는 자입니다. 그리고 박정훈 대령에 대한 인권침해 진정사건, 이거를 기각한 자입니다. 자, 그리고 얼마 전에는 일본군 위안부 수요시위, 여기죠. 소녀상 인근에서 하는 수요시위를 방해하는 혐오 세력들 있잖아요. 이 혐오 세력들이 집회에 우선권이 있다면서 대놓고 혐오하라고 그거를 손을 들어준 자이기도 하고요. 심지어 저는 이걸 보고 정말 깜짝 놀랐는데요. 군 의문사 유가족이 방청을 하고 계셨는데 방청 중에 항의를 하니까 유가족한테 당장 퇴장시키세요. 위원장님 말씀 안 하고 있으니까 지난번에 다시 기어 들어왔습니다. 퇴장시키세요. 발언권도 없어요. 라고 유가족한테 소리를 질른 자입니다. 인권의식이라고는 눈곱만큼도 없죠?
그러니까 윤석열 방어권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분노를 담아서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내란범 비호하는 김용원을 사퇴하라!